안녕하십니까, SKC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SKC 어제도 제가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수급이 조금씩 감소하는 구간이다 보니까 제가 계속 SKC가 좀 조정의 가능성이 있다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제가 먼저 차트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SKC가 왜 결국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단기적인 관점에서는요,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항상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수급이 계속적으로 감소하는 구간이라는 거, 제가 그럼 주봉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주봉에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주가는 바닥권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 월봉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주식이라는 건요, 항상 수급이 들어올 때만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기본적인 논리를 갖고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 때 있죠. 제가 이렇게 네모칸으로 다 표시를 했습니다. 이때 보면은 전부 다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요, 결국 이 SKC라는 주식도 계속해서 수급을 늘리지 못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는 기정사실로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조정을 받는다라는 의미가 나쁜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고점 구간에서 매수하실 거라고 하면 차라리 조금 더 조정을 받고 나서 매수를 시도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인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럼 월봉도 한번 보셔야죠. 지금 월봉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이제 최고가를 찍고 나서부터 계속적으로 주가가 이제 조정폭을 확대를 시켰다가 지금 이제 칠만 오천 원 구간 제가 이렇게 핑크선으로 라인을 잡아놨는데 여기 라인에서 이제 지켜주면서 이제 바닥을 좀 다져주는 듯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요, 그냥 단순히 여기 칠만 오천 원 라인을 지지해준다가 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돈이 들어왔다. 계속적으로 사실 수급 자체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우리 SKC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 수급을 바탕으로 이제 저는 바닥을 조금 다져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SKC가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고, 앞으로 주가가 왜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지를 제가 실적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그러면 SKC라는 회사 자체가 어떤 작은 회사가 아니잖아요. 큰 회사다 보니까 이 실적을 보시는 거는 무조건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 실적 과정에서 이제 보시면은 사실 이렇게 뭐 빨간불이 이제 들어와 있다라는 것 자체는 별로 이렇게 뭐 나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뭐 나쁜 얘기 하려고 사실 영상을 킨 건 아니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까지 실적이 계속 꾸준하게 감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요, SKC 같은 경우는 원래 화학계열 회사였어요.
근데 신사업 쪽으로 계속 투자를 못하다 보니까 이 영업이익이 점점 더 감소를 했었다라는 부분이죠. 근데 여기서 고무적인 건요, 결국은 이십삼 년도에서 이십사 년도로 넘어올 때 실적폭이 확연하게 증가를 했죠. 이제 영업이익이 적자는 맞습니다. 근데 작년 이십삼 년도 대비 이천백억 원짜리 영업이익이 지금 백구십구억 원 쪽으로 소폭 완전 증가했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바닥을 잡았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리고 여기 연간으로 제가 가서 보면요. 이제 실적은 이십오 년도 십이월 달에 현재 estimate가 나와 있는데 추정치로는 지금 이천억 원 정도로 이십이 년도에 대비한 실적까지 다시 회복을 한다라고 이미 지금 기정사실화가 나와 있죠. 그럼 여기에서 몇 가지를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이제 그중 하나가 에스케이씨에서 작년 이십삼 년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한 개 사업을 매각을 하면서 이제 저 적자 같은 회사들 있잖아요. 좀 돈 안 되는 회사들, 이런 식으로 해서 세정사업법인 쪽으로 해가지고 또 매각 규모 팔백팔십억 원짜리도 한번 나온 적이 있고요. 그리고 파임세라믹스라고 하는 여기 사업도 사실 좀 돈 먹는 하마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각을 추진함으로써 좀 약간의 돈 먹는 하마들 있잖아요. 도, 그러니까 장사는 안 되는데 계속 이제 돈만 나가는 이제 그런 회사들을 매각을 함으로써 약간의 이제 고정비 지출을 지금 줄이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 에스케이씨의 전체적인 제가 실적을 갖고 왔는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여기 지금 네모칸 친구시 이십, 이제 이십사 년도고요. 저기 왼쪽 네모칸 이십삼 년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지금 동박과 화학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꾸준하게 지금 영업이익이 계속 적자폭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요, 반도체가 완전 다 먹여 살렸다라는 거예요. 자, 에스케이씨가 도대체 왜 이렇게 됐냐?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아이에스씨라는 반도체 여기 회사를 인수를 함으로써 에스케이씨가 이제 실적 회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에스케이씨가 이 아이에스씨라는 회사를 인수를 못했잖아요. 그러면은 에스케이씨는 좀 더 끔찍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제가 앞서서 두 개의 회사를 분명히 매각을 했다라는 걸 보여드리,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장사가 안 되는, 그러니까 사업성이 없는 회사는 빨리빨리 처분을 하면서 그 자금으로 아이에스씨라는 회사를 인수하게 된 부분이었죠. 그리고 또 중요한 이제 에스케이씨의 이제 신규 사업 추진 계획인데요. 여기에서 제가 좀 중요하게 보는 거는 바로 이 글라스 기판이라는 것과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여기가 지금 실리콘 음극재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핵심 물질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 흑연을 대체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실리콘 음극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군산에서 이제 공장을 완공을 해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식으로 사업이 진행이 되면은 이제 매출도 이십오 년도부터는 다 정상으로, 그러니까 흑자로 전환이 된다라고 아까 제가 estimate 추정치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지금 글라스 기판 쪽에서도 계속 꾸준하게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씨는 이제 반도체 쪽과 이제 이차전지 둘 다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신사업을 이쪽으로 준비 중인 과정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 에스케이씨의 주가가 바닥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꾸준하게 이 주식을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가장 핫했던 이제 어떤 이슈라고 하는 부분은 다 갖고 가는 거죠. 자, 제가 삼성전자 글라스 기판이라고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러면 현재는 지금 글라스 기판 대신에 이제 반도체에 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플라스틱 계열인데, 이게 가장 이제 뭐 장점도 많은데 단점이 뭐냐면 열이 가해지면은 이 플라스틱이 휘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어떤 피씨비에 관련된 어떤 반도체 부품들이다 보니까 얘네가 조금 불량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유리로 이거를 바꾸면은 열에 의한 강성이 엄청나게 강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씨가 글라스 기판 쪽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에서도 음극재 쪽으로 지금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은 에스케이씨가 기존에 있던 돈이 안 되던 사업을 정리를 하고 신사업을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나. 그래서 지금 실적이 이제 계속 회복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에스케이씨는 전형적으로 지금 turnaround 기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수급 현황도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개인과 기관의 이제 차이가 뭐냐면은 개인분들은 사실 시간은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가 없어요? 돈이 무제한적이 아니에요. 그런데 기관이나 이런 보험, 투신, 연기금 같은 경우는요, 오히려 시간이 개인들보다 더 많이 없습니다. 얘네는 정해진 시간 안에 어떠한 실적을 나와야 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은 많아요. 물론 개인들보다는 꾸준하게 살 수 있는 힘은 있지만 제 말은 그거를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은 개인분들에 비해서 부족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랬던 애들조차도 지금 꾸준하게 바닥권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확실히 에스케이씨가 바닥권에서의 움직임이 지금 좋은 과정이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SKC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조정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주주분들이 시간이 힘 아닙니까? 우리한텐 돈이고요. 그러면은 이 시간을요 조금만 기다리시라는 거예요. 이왕 매수하실 거면은 조금 더 조정받고 나서 매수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에스케이씨를 굉장히 좋게 해석을 하는 거고, 현재 월봉상에서 바닥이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을 하시지 마셔라. 그냥 꾸준하게만 들고 가면 나중에 배당까지도 먹을 수 있는 회사인데 뭐가 그렇게 걱정되냐는 부분인 거였어요. 그래서 에스케이씨는 꼭 한, 한 번은 좀 관심 있게 보셔야 하고, 제발 여기 고점 구간에서만 계속 매수하시는 것만 조금 자제해달라, 이렇게 당부 말씀 좀 드릴게요. 결론은요, 얘가 수급이 감소하길 기다렸다가 분명히 눌림목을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는 이 눌림목에서만 제대로 공략을 하면은 누구보다 매력적인 가격에서 저는 충분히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주식이 얼마까지 떨어지냐, 뭐 십만 원, 구만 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급이 안 들어오면은 어차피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우리가 가격대를 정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공유하면 문제는 해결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부분인 거죠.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고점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거는 조금만 자제해달라. 저는 근데 그 사이에 개인적으로 이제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통해서 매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은요, 매집을 해야지만 주가가 상승을 해요. 제가 분명히 SKC도 지금 매집이 진행 중인 과정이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죠. 그런 것처럼 바닥 구간에서 제가 매집하는 종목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 공유를 좀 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무료로 제가 하고 있고요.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밖에 제가 종목 진행을 못해요. 이유는요, 세력들의 매집하는 종목이 막 생각보다 자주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종목이 나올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좀 챙겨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할 수 있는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 문자 내용만 잘 따라하셔도 스스로 매매하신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예요. 대신에 매수가 이상에서만 제발 사시지 말라고 제가 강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SKC 정말 지금 고점 구간에서 매수하시지 마세요. 얘 더 매력적인 가격으로 분명히 내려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동안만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만 딱 두 글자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